어릴 적 나에게 10원짜리 동전이 생기면 종종 공중전화로 가서 장난전화를 걸곤 했었어. 대충 적당히 아무 번호나 눌러서 연결이 되면 상대방이 끊을 때까지 아무 말도 하지 않고 그냥 가만히 있는 거지. 지금 돌이켜보면 참 단순하고 유치한 장난이었지만 그때는 그게 왜 그렇게 재밌었는지 몰라. 아마 나와 비슷한 경험이 있는 사람이 꽤 있을걸? 그날도 나는 공중전화로 가서 장난전화를 걸었어. 그런데 여보세요? 무슨 일이죠? 어떤 남자가 전화를 받았고 난 웃음을 꾹 참으며 아무 말 없이 가만히 있었어. 장난전화인가? 그렇게 상대방은 전화를 끊었고 흥미를 잃은 나는 수화기를 올려놓은 뒤 집으로 돌아갔지. 간식을 먹으며 할 일 없이 시간을 때우고 있던 그때 평소엔 다른 가족들 중에 누군가가 전화를 받았겠지만 그날은 하필 집에 나 혼자뿐이었어. 난 괜히 투덜대며 어쩔 수 없이 그 전화를 받았지.
여보세요?
무슨 일이죠? 응? 먼저 전화를 걸어놓고 무슨 일이냐니. 이건 대체 뭔가 싶었어.
네? 뭐가요?
아까 전에 전화했었잖아요. 무슨 일이죠? 그 순간 머릿속이 하얘졌어. 수화기 너머의 목소리 그리고 말투가 아까 내가 장난전화를 걸었을 때 연결이 되었던 그 남자의 목소리와 똑같았기 때문이었지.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날 이후로 나는 장난전화 하는 것을 그만두었어. 당시 우리 동네에는 7개의 공중전화가 있었고 그 중에 집에서 가깝지도 멀지도 않은 곳에 가서 장난을 쳤던 거거든. 근데 말이야, 공중전화에서 걸려온 장난전화로 상대방의 집 전화번호를 알아내는 것이 가능한 거야? 심지어 나는 전화를 걸었을 때 말 한마디 안 했었는데 말이지. 꽤 오래전의 일이지만 나에겐 여전히 미스테리로 남아있는 일이야. 내 이야기를 듣는 여러분도 절대 장난전화 같은 건 하지 않길 바란다.
몇 년 전 내가 대학생일 때 콜센터에서 아르바이트를 한 적이 있었다. 콜센터에 앉아서 고객에게 걸려오는 전화를 받는 일이었는데 종종 클레임이 걸리기도 했지만 기본적으로 오는 전화를 받아서 다른 부서에 넘겨주는 업무였으니 크게 어렵진 않았다. 통신 관련 회사에서 가장 많이 들어온 요청은 서비스 해지에 관한 것이었는데 물론 여러 가지 다른 문의사항도 있었다. 아르바이트생이 받는 전화는 회사 직원들이 모니터링을 했는데 통화가 길어지면 그것을 따로 체크하여 윗선에서 처리를 하거나 아르바이트생이 적절한 대응을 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기 위한 목적이었다. 그곳에서 오래 일하며 나름 괜찮은 실적을 올렸던 나는 근무 3년째가 되었을 때 정직원 바로 아래 직급에 위치가 되었다. 아르바이트생들 중에서 일종의 리더와 비슷한 입장이었는데 그러다가 나에게도 모니터링 권한이 주어졌다. 어느 날 신입 아르바이트생이 20분 넘게 통화를 하고 있는 것이 눈에 들어왔다. 그녀는 무척 진지한 얼굴로 헤드셋에 귀를 기울이며 고개를 끄덕이고 있었고 이번엔 또 무슨 클레임인가 싶어서 그 전화를 모니터링했다. 그런데
<laughs> 아파요. 진짜예요. 뜨거운 물을 막 끼얹어서 너무 아파요. 나를 막 때리고 꼬집고 욕하고. 근데 다른 사람한테 말하면 더 혼난대요. 선생님한테도 말 못하게 해요. 지금은 자고 있어요. 제발 도와주세요.
처음 겪어보는 상황에 너무 놀랐지만 원래 고객의 번호는 따로 저장하지 않는 데다가 이쪽에선 아무런 정보가 없었다. 신입이 나름 침착하게 상대편의 이름과 주소를 물었지만 아이가 패닉 상태에 빠져서 울부짖는 바람에 의사소통이 제대로 되지 않는 것 같았다. 상황이 심각함을 깨달은 나는 상사에게 보고하기 위해 자리에서 일어났다. 그런데 그 순간 헤드셋 너머로 아이의 날카로운 비명소리가 들려왔다. 황급히 헤드셋을 다시 쓰고 귀를 기울여 봤더니 비명소리와 함께 무언가를 마구 부수는 것 같은 소리가 몇 번 이어진 후 어떤 여자가 씩씩거리며 그 전화를 이어받았다.
이봐, 전화는 못 들은 걸로 해둬. 내가 무슨 짓을 하던 내 맘이잖아. 얘는 내 거니까. 알았어? 애는 내가 알아서 한다고.
그렇게 전화는 끊어졌고 온몸에 소름이 확 끼쳤다. 그 전화를 받았던 신입은 다음날 일을 그만두었다. 그 후에도 종종 제정신이 아닌 사람들에게서 전화를 받긴 했지만 이것보다 더 무서운 일은 없었다. 콜센터 아르바이트도 정말 할 짓이 아니라고 하더니 그 말이 맞는 것 같다. 안녕하세요. 벌써 4년째 쌈무이님 라디오를 듣고 있는 애청자입니다. 조금은 독특할 수도 있는 제 경험담을 제보해 보겠습니다. 작년 2월에 저는 10년 넘게 착용하던 안경을 벗고 시력 교정술을 받기로 했습니다. 병원에서 이런저런 검사를 받아보니 제 안구의 구조상 라섹 수술을 해야 한다는 진단이 나왔습니다. 며칠 후 전 드디어 수술을 받게 되었고 일주일가량을 심한 통증 때문에 눈조차 뜨지 못했습니다. 작은 빛만 봐도 눈이 엄청나게 시리고 아프더군요. 집안에만 있으면서도 화장실을 가거나 밥을 먹는 등 일상적인 행동을 할 때조차도 항상 벽을 짚고 더듬더듬 가야 했고, 그렇게 며칠을 어둠 속에서 지내다 보니 사람의 심리가 이상해지는 겁니다. 아, 내가 사고라도 당해서 시력을 잃으면 이런 기분일까 싶은 게 괜히 겁이 나기도 했습니다. 아무것도 보이지 않으니 정신적으로 많이 피폐해지는 느낌이 들면서 자꾸만 묘한 공포심이 절 괴롭히는 것 같았죠. 그래서 전 눈이 어느 정도 회복할 때까지 억지로 잠을 자기로 했는데 평소에도 잠이 많은 편이라 대부분의 시간을 그렇게 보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다가 하루는 꿈을 꾸게 되었는데 꿈속에서 제가 시골 할머니 댁 마루에 앉아 밥을 먹고 있었습니다. 그 자리에는 가족과 가까운 친지들이 빙 둘러 앉아 있었고 전 어느 순간에 싱크대 앞에 서서 생선뼈를 발라내고 있었죠. 그러다가 인기척이 느껴져서 뒤를 돌아보니 나란히 앉아있는 큰 고모와 고모부 사이에 검은색 바지와 녹색 점퍼 그리고 번거지 모자를 푹 눌러쓴 누군가가 웅크리고 앉아있는 겁니다. 고모와 고모부는 그가 있다는 걸 전혀 모르는 것 같은 눈치였고 저도 처음엔 내가 잘 모르는 친척이 왔나 보다 하고 대수롭지 않게 여겼습니다. 잠시 후 그 사람이 고개를 슥 올려서 저를 쳐다봤는데 놀랍게도 7년 전에 돌아가신 할아버지인 겁니다. 그 얼굴을 보고 너무 반가워서 제가 할아버지하고 부르자 그와 동시에 식사 자리에 있던 가족들이 일제히 시선을 돌려서 무표정한 얼굴로 절 빤히 쳐다봤습니다. 그리고 할아버지가 저를 보며 알아들을 수 없는 어떤 말을 계속 중얼거렸는데 그 소리를 듣는 순간 온몸에 소름이 돋으며 머리가 핑 도는 겁니다. 그렇게 심한 어지러움증을 느끼며 뒤로 쓰러지려는 찰나,
아가, 저것들 보지 마라. 할머니만 쳐다봐.
그러더니 할머니가 제 팔을 확 잡아 끌어서 절 앉혀놓고 같은 말을 반복했습니다.
저것들 보지 말해도 할머니만 보면 된다.
전 할머니의 그 말을 들으며 마음을 가라앉혔고 어지러움이 점점 사라지는 순간 꿈에서 깨어났습니다. 할아버지는 살아생전에 절 무척 사랑해 주었고 돌아가신 후에도 가족들 중 유일하게 제 꿈에 나와서 덕담을 해주셨습니다. 그런 할아버지가 너무 무서운 모습을 하고서 나타나니 그걸 보는 게 너무 괴롭고 겁이 나기도 했습니다. 예전 쌈무이님 방송에서 조상의 모습을 하고서 나타나는 악귀도 있다는 이야기가 있었는데 혹시 그런 것이었을까요? 대체 그 꿈은 뭐였을까요? 사람이 몸과 마음이 약해지면 귀신이 달라붙는단 말이 정말 맞긴 맞나 봅니다.